서울시 강서구 김포공항 일대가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의 시대를 여는 데 물길이 트였습니다. 도시재생 혁신지구로의 방향성이 본격화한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강연준 기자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서울 강서구 공항동에 자리한 김포공항 일대. 지난 칠월 공간혁신구역 후보지로 선정되며 미래 교통산업 중심지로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김포공항이 도심항공교통, 일명 유에이엠의 시대를 여는데 한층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도시재생 혁신지구로 지정 고시되면서 개발이 본격화되기 때문입니다. 김포공항 일대가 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로 처음 지정된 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시설 노후화가 진행된 김포공항을 개발해 서남권 지역 거점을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난해 유월 사업타당성 조사 단계를 마쳤습니다. 이후 개발 제한구역 해제 없이 혁신지구 지정이 가능하다는 법제처 회신을 통해 올해 구월 도시재생 혁신지구 최종 지정고시가 이뤄진 겁니다. 개발이 마무리되는 이천삼십삼 년 무렵 김포공항 혁신지구는 어떻게 달라질까? UAM 이착륙장, 간선 급행버스 등 복합 환승시설과 도심공항시설이 연계된 미래교통과 첨단산업 중심지로 바뀔 계획입니다. 세 개 구역으로 조성되는데 먼저 일 구역엔 대중교통 환승시설이 구축돼 택시, S-BRT, 지하철과 연결되고 UAM 이착륙장이 들어서 다른 대중교통으로 갈아타는 복합 환승체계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 구역엔 항공 업무시설을 중심으로 교육, 상업, 각종 생활기반 시설 등이 조성되고 삼 구역엔 첨단산업 클러스터 등을 설치해 관련 사업체를 유치하는 동시에 오피스텔, 공공시설 등도 함께 들어섭니다. 한국공항공사와 SK 텔레콤 등으로 구성된 K-UAM 드림팀의 UAM 실증 사업과 간접 연계를 통해 UAM 기반 시설의 안정성 검토 결과를 바탕으로 혁신지구의 미래항공교통시설의 완성도를 높여갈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혁신지구 조성을 통해 삼만여 개의 일자리와 약 사조 원에 이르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창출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과 동시에 공항 연계 사업으로 창출될 이익으로 공공, 체육, 보육시설 등 지역에 부족한 생활 밀착형 사회 기반 시설을 확충해 지역과 상생을 이끌어낸다는 계획입니다.
첨단 산업이라든지 공항 업무시설 관련된 산업들이 이제, 이제 유치하게 되면은 일단 거기에 따른 이제 고용 인력들이 이제 한 삼만 명이 필요할 것이고, 그 또 고용 인력들 중에서는 우선 지역 주민들을 우선 채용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걸 검토 중에 있고, 임차료 할인이라든지 오피스텔이라든지 어떤 사무실을 또 필요로 한다고 그런 부분들도 약간 할인 혜택이라든지 다각도로 좀 검토를 해서 이 산업 개발과 또 저 지역 주민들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계획, 계획을 이제.
김포공항 혁신지구는 일 구역이 이천삼십 년, 이, 삼 구역은 이천삼십삼 년 준공되는 걸 목표로 다음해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육 년 건축 설계, 이천이십칠 년 사업 시행계획 인가를 받아 순차적으로 착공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B tv 뉴스 강현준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